안녕하세요, 여러분. 말 많은 세상에서 정직한 자동차 이야기를 전하는 Auto Verdicts입니다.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요즘 어디서나 시선을 모으는 콘셉트카 2025 현대 6×6 캠퍼밴입니다. 익숙한 스타리아의 친근함을 길게 늘리고 세 번째 axle을 달고 오프로드용 서스펜션을 얹은 뒤 off-grid의 정의를 다시 쓰는 장비로 꽉 채운다면 그 괴물이 바로 제 뒤에 서 있습니다. 지금부터 전기시대 모험 차량의 규칙을 새로 쓸지도 모를 녀석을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인상은 거대합니다. 하지만 연비 잡아먹는 괴물 같은 과장은 없습니다. 현대는 아이오닉 계열의 듀얼 모터 사륜 구동 시스템에 후방 eAxle을 추가해 6바퀴 모두를 구동합니다. 합산 출력은 540마력, 토크는 800Nm. 포장도로에서는 후방 axle이 분리돼 효율을 챙기지만 모래 자갈 눈길을 감지하는 즉시 자동으로 잠기며 사기급 접지력을 뿜어냅니다. 바닥에 깔린 120kWh 배터리팩 덕에 복합주행 기준 약 480km를 달리고 지붕의 3kW 태양광 패널은 햇살만 있으면 끊임없이 전력을 보충합니다. 전동 gullwing 도어를 열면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캠퍼밴보다는 스칸디나비아 스튜디오 아파트에 가까워요. 모듈식 레일 시스템으로 모든 설비를 밀고 접고 숨길 수 있습니다. 작업 공간이 필요하면 대나무 상판을 앞으로 꺼내 서서 일하는 데스크로 변신. 잠잘 시간이면 버튼 한 번에 공압식 팝탑이 솟아올라 파노라마 창문 딸린 퀸사이즈 메모리폼 침대가 등장합니다. 후방 벤치도 쿠션 하나 빼지 않고 침대로 전환되고 바닥 아래엔 인덕션 쿠커가 숨어 있으며 냉장 냉동을 동시에 설정할 수 있는 서랍형 냉장고가 아이스크림과 신선 채소를 함께 지켜줍니다. 기술 역시 현대답습니다. 대시보드에는 27인치 울트라 와이드 스크린이 자리 잡고 전용 오프로드 OS를 구동합니다. 6바퀴의 타이어 압력, 배터리 온도, 차체 피치 롤 기울기, 그리고 드론 주변 view까지 실시간 확인 가능하죠. 앱에서 launch를 누르면 후면 해치에서 소형 쿼드콥터가 날아올라 험로 주행을 위해서 보여주거나 SNS용 멋진 B-roll을 촬영해줍니다. 지붕 rack엔 스타링크 로움 안테나가 탑재돼 있어 인적 없는 산속에서도 실시간 라이브 스트리밍이 가능합니다. 안전 장비도 탄탄합니다. 일반 ADAS 애더의 라이다가 50m 앞 지형을 스캔해 자동 크룰 컨트롤을 지원하고 보강 중엔 휠 아치 수위 센서가 850mm 한계에 다다르면 경고를 보냅니다. 인테리어는 해양 폐플라스틱과 책임있게 조달한 유칼립투스 베니어로 마감의 친환경 감성까지 챙겼습니다.
그렇다면 이 2025 현대 6×6 캠퍼밴은 누구를 위한 차일까요? 활발한 아스팔트 자갈 달 표면쯤은 포함돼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이라면 이 차가 당신을 부르고 있습니다. 전기 혁신과 진짜 어디든 가는 능력을 절묘하게 결합했고 슈퍼마켓 주차장에서도 위화감 없는 디자인까지 겸비했죠. 흔치 않은 균형이며 디젤 위주의 시장을 뒤흔들 준비가 되어 보입니다. 오늘의 심층 리뷰가 즐거우셨다면 좋아요를 꾹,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오토버딕스의 솔직 리뷰를 놓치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퀴는 굴러가고 평가는 언제나 솔직하게.